서울디자인재단이 DDP 개관 10주년을 맞아 건물 지붕을 개방했습니다. DDP는 알루미늄 패널로 구성된 건축물로 유명한데요. 곡선으로 이루어선 패널을 직접 걸어보는 루프탑 체험기를 이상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모든 참가자들은 지붕에 올라가기 전 안전장비 착용이 필수입니다. 장비는 안전벨트와 안전모, 먼저 추락방지를 위해 그네식 안전벨트를 입습니다. 비교적 간단한 편이라 누구든 몇 초 안에 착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모를 쓰고 지붕에 올라가면 안전요원이 안전그네와 로프를 연결해줍니다. 때문에 정해진 코스에서 3m 이상 벗어날 수 없습니다. DDP 지붕의 해발 고도는 29m입니다. 주변 고층 건물에 비하면 낮은 높이지만 서울 도심의 색다른 풍광을 선사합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남산타워도 보이고 오른쪽으로 살짝 고개를 돌려보시면 이제 낮은 작은 파편 같은 건물들이 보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종류의 건축물과 공간들이 이 DDP를 둘러싸서 하나의 파편처럼 그리고.
투어는 총 280m, 30여 분 걷는 코스지만 시범운영 기간에는 140m만 운영합니다. 참가자들은 어디에서도 담을 수 없는 인생샷을 찍을 수 있다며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동대문 지붕에 올라올 수 있는 기회를 좀 얻게 되어서 되게 기뻤고요. 평소에는 잘 볼 수 없었던 그런 점들을 좀 자세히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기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도 높은 데 무서워하시고 그러는데 이 정도면 딱 뭔가 이렇게 편하게 오기 좋은 것 같아요.
DDP 루프탑 투어는 금토일에 한해 하루 두 차례 실시합니다. 만 18세부터 참가할 수 있는데 인원은 회당 10명으로 제한했습니다. 특히 기상에 따라 운영이 지연, 취소될 수 있습니다.
그 알루미늄 패널로 이루어진 곡선의 유려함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의 아름다운 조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공간은 어느 공원에서도 만나보지 못한 DDP만의 장점이 될 것이고요.
루프탑 투어 시범 운영은 다음 달 17일까지입니다. 서울디자인재단은 내년부터 코스를 확대해 봄, 가을 정식 콘텐츠로 선보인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